메리랜드님께서 먹성 좋기로 유명한 모랜이들 어디까지 먹어봤는지 궁금해요. 근데 얼마나 드세요?
음.
저희가 다 같이 어 그때 일곱 명이서
일곱 명이었어.
네.
소고기 삼십육 인분을 먹었어요.
네. 아, 정말?
네.
일곱 명이서.
근데 거기에 추가 메뉴는 많았고요.
네.
맞아.
오.
사이드 딱 제외.
네.
아, 정말?
네.
소고기 무한리필.
섞지 않았어?
무한리필집이었어요.
그래서 에너지가 이렇게나 있나 봐요.
항상 두 명이서 음식을 시키면 네 개를 시키고요.
네. 아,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?
그죠, 그죠?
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?
그리고 다 같이 먹고, 그리고 혜빈 언니랑 저랑 초밥을 거의 육십 접시 같이 먹었습니다.
네. 네. 아, 정말?
맞습니다.
이것은 진짜 대박이다.
정말요?
그죠?
왜냐면 밥이잖아. 밥은 그렇게 많이 먹기 힘든데.
그죠?
근데 중요한 건 그 전에 계속 막 군것질 같은 걸 주워 먹었던 상태였다는 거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진짜? 아, 살이, 살이 안 찌네, 근데?
어, 가끔 찌긴 하는데 그래서 가끔은 조절을 하는 시기가 있기는 합니다.
네. 아, 정말.
네.